이제 조식 먹으러 갑니다 호텔에 오늘 지금 애틀란타 3일차이고 조식을 먹고 오늘은 플로리다 로 떠납니다 대략 차량으로 한는시간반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Good morning, good morning. <laughs> 난 제로밖에 안 먹어. 난 일반 콜라가 별로야. 어, 귀여워. <laughs> 응, 나는 항상 몸에서 안 꺼내 응 <laughs> <좀> 꺼내 <laughs> 잊어버려 To eat? 많이 먹었어요 <웃음> 네. <웃음> 원래 아침안 먹어요 어. 근데 오늘 아침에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 집으로 가면서 버키즈 버키 버키즈 그냥 텍사스 주 그냥 버키에 들렀다가 갈 거예요. 네네 네, 네. 네. <laughs> <laughs> <나도> 형님처럼 스윗하게. <laughs>

와 wow. <laughs> 야, 여기가 아틀란타에 엄청 핫한 카페에요. 아침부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베이싱 음. 같... 커피 어우 저 앞에 피자헛이 있네요 피자헛 피자헛 <laughs> 차 멋있다

아이코도 있어. 아이코 많다. 와, 그리고 저 빌딩 전체가 딱한 가게야. 한 가게. 하나? 응. 딱한 가게. 우와. 와, 할리데이비스. 서희이스가 so think... 이거? 비버 비버 아 비버 이, 아 그래서 버킷인가? 비버 아니야? 맞아 이거 이거 남의 고리아 <laughs> 여기는 간호사 일골인가봐 음. 그리고 마다 달라 <laughs> 그렇 아우샤아 어? 냉장고 어? <laughs> 이거는 물기에서 오와응 음. 여기 이거 거. 어 249달러 <웃음> <웃음> 진짜 크다 어, 물색 머리 너무 좋아 어? 하늘색 머리 저기 음 어? 아쿠아슈즈. 아쿠아슈즈 하나 살까? 자기야, 자기야, 아쿠아슈즈 하나 살까? 아쿠아슈즈 없어서? 어. 몇인데 이거 사이즈가? 200바형. 280. 80. 그런 사이즈가 아니야. L11, M11 있는데? 신어 봐야 돼요. 어. 신어봐야 아. 신어봐야 다 똑같아 아니고 인치야. 어 아. 이게 몇 인치지? 그러니까 음. 얘를 뜯어갖고 아. 신어 봐요. 고리 아. 넓어. <laughs> 어안 어, 들어갈 것 같은데? 아. 아. 예, 예딱 맞아야 돼. 오딱 맞다. <laughs> 무지 편해. 편해요. 네. 어, 여기, 여기 다 올리고. 오. 이거 사자. 막사네. 되게 편해. 오안 쫑겨요? 네. 아주 신축성이 엄청 좋은데요. 말이들. 자기들 살래요 하 i 네 h e y w 어제. 아 예. 같이. 어때요, 다이아 여기서 다 먹고 갈 거야? 그래도 돼. 나 하나 셋.

그레이 프루 그레이 프루트 라고 알지? 자몽 음 자몽 주스 얘는 오렌지 주스 음. 다 이제 포로리다에서 재배되는 거아여 음, 그림 있네 응 음. 아 맞네 <laughs> 마셔보세요 오렌지 우리... 응 우리 둘다 먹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 둘다 먹어도 될까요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 요렇게 둘 조금씩만 예 오렌지 그리고 그레이크 yeah. yeah. 오렌지 나눠먹어 나눠먹어봐 땡큐 왼쪽으로 가보실래요? 네한번 가보실래요? 땡큐 땡큐 양쪽으로 가보실래요? 야 둘이 반바지 나눠가려봐 너무 맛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분 나? 응. 뭐 그래. We got to t a k 아. 어. 오. 무슨 <laughs> 다동? <is not> <laughs> 테라스. 저기 3층이야. 여기? <laughs> 응. 나 응. 저기. 아니, 안 건도 안 쳐도. 이거 너무 그러네. <끝> 아, <laughs> <좋아. 웃음> <contrad Ross> <orsch> <laughs> 와, 여기 차다 있어. 브렁커도 있고. 파마로도 있고, 어 음. 아파트 너무 예쁘네요. 땡큐 음. 안녕. 음. 음. 우리 우리 건안 돼. 이렇게 닦고 들어가는 거야. 우리 집으로 어서오세요. 우와. 우리 집 어서오세요. 우리 집 어서오세요. 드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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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디어 우와. 우와. 우와.